장의 시작은 전쟁에 필요한 백성들의 수를 세기 때문에 시작되었는데 마지막은 딸들의 상속권 이야기야. 세상은 영적 싸움의 전쟁터입니다. 싸움 결말이 뭐야? 뭐니 뭐니 해도 상속권에 있는 거야. <laughs> 할렐루야. 상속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. 상속권을 포기할 성질이 아닙니다. 어떻게 해서든 상속을 받아야 돼. 그리스도의 상속권을, 어? 부동산 투기하지 말고 하늘의 상속권을, 말씀의 상속권을, 말씀의 지평이 넓혀져서 그 상속권을 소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. 그래서 고린도전서 예, 바울은 민수기를 또 이 신약, 민수기를 이제 정리하면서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. 예, 신약과 민수기는 무슨 관계가 있느냐? 되풀이하지 말라는 거예요. 잘못은 예수님 올 때까지 족하다. 예수님 알 때까지 족한 거예요. 예수님을 믿을 때까지 족한 거예요. 예수님을 믿게 되면 죄의 길로 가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이 신약성경은 누누이 민수기를 통해서 교훈을 깨닫게 하고 있어요. 말씀을 깨달으라. 바로 서라. 그래서 옛 것을 죽으면 새 것이 탄생한다. 그러니까 옛 것이 죽어야 한다. 네 안에 옛 것이 없느냐? 응? 네 안에 죽은 사고방식 없냐? 네가 자꾸 죽음으로 끌고 가는 사고방식. 어? 게으름과 나태를 갖고 오지 않느냐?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느냐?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느냐? 늘 배부르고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. 할렐루야. 새 것 되어서. 자, 이 삼원적인 구조로 또 설명을 합니다. 예, 옛 것이 죽었으면 새 것이 탄생하고, 어? 옛 자가 죽었으면 새 사람이 되어야 하고, 이렇게 이제 이원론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으면 순종, 불순종이 있었으면 그걸 통해서 뭘 깨닫게 하는 거야? 순종하라고. 할렐루야. 네. 결국은 순종하라고. 말씀에 따르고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, 어? 오늘 살아있을 때 깨닫고 돌아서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. 자, 옛세대와 오고 오는 세대들에게 언제나 광야 안에서 선택하게 합니다. 언제나 우리 늘 새로운 세대로 광야는 서 있기를 원합니다.
과연 나는 가나안을 향하고 있는가? 날마다 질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. 자, 이제 민수기 베미드바를 끝납니다. 이 성경 한 권 끝날 때 유대교에게 좋은 전통이 있어요. 하자크, 하자크, 베니트 하자크. 하자크, 하자크, 베니트 하자크. 할렐루야. 강하라, 강하라. 너는 강하게 될 것이다. 왜? 말씀을 알게 됐기 때문에, 말씀을 깨닫게 됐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 나눠주는 에, 그 자격증 시험이 있죠. 그 자격증 시험 집에 가셔서 이렇게 다 어, 새카맣게들 다 어, 빨간색이 나오면 안 됩니다. 새카맣게. 그래서 그 베미드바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쳤는데 말씀을 다 찾아보시고요. 야짜, 엘레, 짜바, 마쎄이. 예, 야짜 나간다. 나가야 돼요. 어, 엘레 이것들 하나님의 말씀들로. 짜바, 짜바는 군대요. 우리가 군대가 돼야 돼. 항오를 져야 돼. 군대가 돼서 우리 혼자 나가는 게 아니라 이열정대, 삼열정대, 사열정대 막 어? 열과 항오를 맞추어서 마쎄이 예, 천막을 거두어야 합니다. 날마다 우리의 죄성을 뽑아내고 하나님의 여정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